건강과 행복이 함께하는 명품도시 종로를 만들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계시는 김광윤 구청, 부구청장님과 관계자 공무원 여러분, 또한 이 자리에 계신 방청객 및 언론사 관계자 여러분, 오늘 제이백칠십육 회 임시회 본회의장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어 매우 반갑게 생각합니다. 저는 다선거구의 종로 일 가, 이 가, 삼 가, 사 가동, 이화동, 혜화동 지역구의 김준영 의원입니다. 날씨가 고르지 못한 환절기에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라면서 구정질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임시회 구정질문은 우리구 가로수 보호덮개 관리 실태에 관한 질문입니다. 가로수는 보행자나 운전자에게 쾌적한 느낌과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태양열을 흡수하고 눈, 비, 안개를 차단한, 차단 감소시키고 바람의 영향을 완화시켜 미세, 시, 어, 미세 기후의 조절 효과를 제공합니다. 또한 수간의 가, 어, 가지와 잎이 먼지와 분진 등으로 흡착하고 자동차가 배출하는 미세먼지를 흡수하여 공기를 정화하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요즘같이 황사나 미세먼지로 골머리를 앓고 있는 봄철에는 가로수가 도시의 품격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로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가운데서 상처투성이로 신음하는 가로수가 많다는 사실을 아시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것입니다. 최근 한국임업진흥원에서 조사한 은행나무 가, 어, 가로수의 경우 오십 퍼센트 이상이 내부가 썩어 들어가는 현상이 진행되고 있고 보호덮개에 의해 피해, 피해가 심각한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가로수의 속이 썩어 들어가는 현상의 가장 큰 원인은 줄기 표면에 입, 입은 상처 때문인 것으로 밝혀졌고, 이 상처가 각종 세균에 감, 감염되면서 내부, 나무 내부로 파고들어 결국 썩게 된다는 것입니다. 가로수 줄기 표면의 상처는 도로의 재포장, 도로블록 교체 등 도로 정비 사업과 자동차 충돌 등의 인위적인 원인에 의하여 발생하기도 하지만 가로수 보호할 목적으로 설치한 보호덮개가 오히려 가로수가 성장하면서 보호덮개와 다 상처가 나고 뿌리의 변형 등이 일어나는 피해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도 서울 통계, 통계표에 의하면 우리 구에는 육십 개 노선에 팔 개, 어, 팔천팔백 그루의 가로수가 있고 본의원이, 본의원의 지역구인 대학로 일공내도 많은 가로수가 있습니다. 본의원이 이곳 현장에서 본 것도 앞서 말씀드린 상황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철제 보호 덮개가 기둥을 파고 들어가 지면 위로 드러난 뿌리를 짓누르고 있는 경우도 있었고 덮개가 파손되거나 아예 사라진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철제 더, 어, 보호 덮개는 가로수 밑부분의 변형 덮개의 들림을 방지하기 위하여 가로수 밑부분의 절, 절취 행위로 인한 뿌리 썩음 발생, 그리고 덮개 보호위에, 보호, 어, 보호 부위의 노출 부위의 굴곡으로 인한 보행자 안전 방해 문제점이 만들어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 의원은 이와 같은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위한 방안으로 우리구 가로수 철제 보호 덮개를 전수조사하여 나무의 성장을 방해하고 보행자 안전을 위협하며 도로를 파손시킬 시킨 가로수 철제 보호 덮개는 제거하고 자연 상태로 하거나 유연성 있는 고무 덮개 등으로 재료를 바꿀 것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구청장님께서는 본 의원이 제안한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도심에 심어진 가로수와 건강하게 생육되어 우리 구민에게 안전하고 쾌적한 삶을 줄 수 있도록 더욱 관심을 갖고 노력해 주시길 거듭 말씀드리며 구정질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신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